여러분, 이거 진짜 비밀인데요. 이 종목에 투자하면 수익이 어마어마하거든요. 한번 투자해 보실래요? 아쉽게도 주식이나 코인 정보는 아니고요. 대신 절대 손해가 발생하지 않는 투자 종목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나무 심기인데요. 우리가 나무를 심기만 해도 엄청난 혜택들이 쏟아집니다. 먼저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내뿜어서 대기질이 개선되고요. 산사태와 가뭄 방지, 산림휴양, 온실가스 흡수, 생물 다양성 확보, 열섬 완화 등 손절 없고 손실 없는 투자 종목이라고 할 만하겠죠. 그래서 서산시도 사월 오일 식목일을 맞아 지난해 큰 산불이 발생했던 운산면 지역에 편백나무 천오백 본을 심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나무를 심고 숲을 가꾸는 일은 시민 여러분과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투자가 아니겠습니까? 나무 심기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산시도 나무 심기를 통해 더 아름답고 건강한 도시로 거듭날 테니까요. 사월엔 여러분도 꼭 나무 한 그루 심어주세요. 그럼 안녕!